뭘까, 저 더러운 짐승. 왜? 뭐? 아니, 말하지 마.
화장실 막혔어.
입 다물어. 아!
넘쳤다?
아!
누나가 미안하다.
내가 뭐 주식시장에 홀라당 빠뜨렸냐? 어? 내가 오줌 찌르다 그랬냐? 북극곰을 굶겼냐? 나한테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? 어? 사대개 존나 짜증난다.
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그 똥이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 마.
죽이자. 죽여야 돼.
아무리 약해 보이고 그 똥이 작아 보여도 영원토록 변치 않을 수 있다면 난 괜찮아.
잘못하다 지구가 막힐 수도 있어. 그냥은 안 되고 완전히 죽여야 돼.
어머, 얼굴에 똥 묻었네? 똥 냄새. 아이, 더러운 새끼.
사람을 죽이지 않게 하소서. 초인적인 인내심을 주소서. 이 자가 스스로 목숨 끊게 하소서.
돼지 새끼 뭐라는 거야? 다 뚫었어? 아, 비켜.
왜? 청소하려고?
얼굴에 똥 묻어서 미치셨어요? 그럴 리가요. 아, 똥구녕에 압력이 와요. 아, 제가 아직 남았거든요. <laughs> 오늘 많이 먹었어.
미친 똥돼지냐.
어머, 지금 저한테 미친 똥돼지년이라고 그러셨나 봐요. <laughs> 세상에. 처맞고 뒤지기 전에 비켜보실래요?
그거 알아?
그건 모르지.
시벌 미친 똥돼지냐.
어머, 잘하면 들리겠어요? 또 막아버릴까 봐요.
평소에도 수압이 약한 화장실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런 똥사태를 만든 건 가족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결코 좌시할 수 없는 무책임한 범죄라고 생각한다.
그래서 재범 방지를 위해서 뭐 어쩌라는 건데.
똥을 끊어 싸! 나눠서 싸라고!
아하, 나눠 싸라. 적당량의 똥을 배출하고 변기와의 똥의 소통을 확인한 후. 잠깐, 두 덩이 쌌는데 이만 끊고 내릴까?
아니, 중계하지 마. 그런 거 나한테 중계하지 마!
어머, 화났구나. 왜? 난 그냥 얘기한 건데.
조절을 하란 말이야. 조절! 똥의 양을 조절하라고. 밑에 달려있는 그 괄약근을 좀 쓰라고. 괄약근을 헤벌레 두지 말고 조였다 풀었다 하라고. 제발 좀.
간략근이 죄였군.
아니, 대용량의 똥을 방출한 사람이 죄라는 말이다. 가엾은 괄약근한테 책임을 전가하지 마.
윤동아, 윤동아?
나 진짜 죽일지도 몰라. 나 지금 몹시 진지하다.
내가 덜 끊어 쌌나 봐. 물이 거꾸로 나와.
아니, 아니,
너 나가면 죽어요.
너는 하루에 두 번씩이나 똥을 막히게 한 년이야. 넌 양심에 똥 싼 년이야. 씨.
어머, 말씀이 좀 심하시네요. 이 똥으로 쳐발라버릴 거야.
그래, 난 여기서 문고리 잡고 죽을 테니 넌 그 안에서 똥만 싸다 죽어.
열어. 안 열어? 야!
아니, 난 안 죽어. 나 안 죽어.
너 진짜 안 열어?
<laughs> 못 열어.
열어!